대선과 함께 실시되는 안성시 국회의원 재선거에 유권자 삼십사 점 육팔 퍼센트가 사전투표를 마쳤습니다. 사전투표가 시작된 이래 안성시에서는 최고치인데요. 오는 구일 본투표를 앞두고 세 명의 후보가 막바지 표심잡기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주아영 기자입니다.
출퇴근길 거리 인사는 기본, 유세 차량을 동원하고 연단에서 소리 높여 한 표를 호소합니다. 이번 안성시 국회의원 재선거에 나선 후보는 모두 세 명. 국민의힘 김학용 후보는 마음은 처음처럼, 능력은 사선답게를 슬로건으로 내세우며 유권자에 다가섭니다. 삼성 반도체 공장 유치를 대표 공약으로 내걸고 이를 통해 일자리 창출과 안성철도 건설의 조건이 완비된다는 점을 강조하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정권교체에 대한 갈망, 그리고 뜨거운 안성발전을 염원하는 마음을 봤습니다. 아, 제가 꼭 국회의원에 당선돼서 아, 그런 기대에 보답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안성시민 화이팅입니다.
정의당 이주현 후보는 고인물 정치가 아닌 새로운 물이 흐르는 정치를 위해 자신을 선택해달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수도권 내륙선 조기 착공과 지티엑스 에이 노선 연계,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압도적 지지로 안성의 정치를 바꾸고 안성의 변화를 모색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득권 정치를 끝장내고 민생 정치, 개혁 정치를 제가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주도하겠습니다. 안성 시민 여러분, 화이팅!
무소속 이기영 후보는 범민주개혁 후보임을 자청하며 수도권 내륙선 유치를 가장 먼저 시작한 장본인임을 내세웠습니다. 네 개의 철도 노선 유치로 안성을 철도 오지에서 철도 중심 도시로 바꾸고 안성을 미래 첨단 도시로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안성을 낙후시킨 사람들 모두 표로서 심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기영으로 꼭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이기영 반드시 철도 완성하고 오십만 자치도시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후보자들은 저마다 자신이 안성 지역을 대표할 적임자라며 유권자의 표심에 공을 들이고 있는 상황. 유권자들은 이들 중 누구를 선택하게 될지 오는 구일 실시되는 투표 결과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주아영입니다.